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9월 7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 66운동 말씀입니다. 우선 다음 주 월요일 9월 9일은 제2차 삼위일체 하나님 특강 및 만찬 파티 준비 및 진행 관계로 인해 21세기 두란노서원 등을 중심으로 한 페이스북과 홈페이지와 유튜브 상의 게시 및 공유가 어려운 상황이기에 참 죄송스럽고 미리 양해를 구하며, 혹 여러 이유로 그와 유사한 내용들이 필요한 분들은 페이스북 양범주 검색, 홈페이지 다음 검색에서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센터 게시판, 유튜브 양범주 목사의 두란노서원 검색, 대략 2년 정도 분량이 잘 보관되어 있고 그 누구든 그 어디서든 그 어느 부분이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으니 활용 및 참조해 주시길 원하고 부탁드리며 다시 한번 양해를 구합니다. 오늘 기도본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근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옴용 제개수를 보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아래 본문 말씀에 있어 우선 오해하거나 착각해서는 안 되는 부분은 행함이라는 것이 구원에 참여하게 됨에 있어서는 그 어떤 경우에라도 내세울 수 있는 기준이라거나 방법일 수는 없다는 것인데, 바꾸어만 행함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다는 여지나 고려나 주장이나 연구 등에 있어서는 일구의 가치도 없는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세계, 구원의 세계, 복음의 세계에 있어 완전히 오해함과 함께 생각 이상 무진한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참으로 그러한 구원에 있어서는 오직 한 가지 경우와 통로 외에는 달리 있을 수 없는 것으로 다름 아니라 말씀대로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임이 아닐 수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세상 전적 흐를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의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원죄, 곧 죄악으로 인해 진노와 저주와 사탄권과 사망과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부분은 굳이 거론하지는 않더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악한 세력들 가득한 험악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서 살아가는 동안 날마다 순간마다 범하게 되는 머리털보다 더 많은 죄악들, 1만 죄악들보다도 작을 수 없는 죄악들, 진정 1만 달란트보다 작을 수 없는 죄악들, 진정 억만 죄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죄악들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신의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이르기까지 모든 부분들, 게다가 모든 인생들 전 인류에 있어서 다 해당되고 포함되며 지켜질 수 있어야 하고 해결까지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구원에 참여함인 것이기에 오직 한 가지 곧 온세상과 전 인류 모든 세상 공받을 것이 온유받을 것이며 영원받을 작을 수 없는 성자이시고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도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점도 위치의 역할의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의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나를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만 유일하면서 전적인 길과 통로 방법과 열쇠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그 위치에 따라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뿐 아니라 공의형평과 진실함도 아니실 수 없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바로 그 예수님을 말씀 그대로 구원자로 믿음으로 인해 실제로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이면서 직접 현실 경험된 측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 없는 전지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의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 곧 정말 시공 없는 전지된 하나님으로 천국의 영생의 백성을 거듭나게 하시고 본질적으로는 더 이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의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 영적 노예 상태가 아니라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백성, 진정 말씀의 백성을 뒤바뀌게 하시는 성령님까지도 반드시 함께해야만 하는 것이 구원에 참여케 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며, 사실 직접적 표면적으로 인간적인 행함이나 세상적인 공로 등은 구원에 참여케 됨에 있어 조금이라도 잠시라도 순간적이라도 내세울 수 있거나 끼어들 수 있는 여지 자체가 아예 없는 것입니다. 다만 처음에 구원에 참여케 되고 거듭나게 됨에 있어서 믿음뿐 아니라 모든 모양과 종류와 실체의 믿음에 있어서 그러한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고 얼마나 진정한 믿음인가가 중요하고 근본적이며 실질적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제대로 된 믿음에 있어서 굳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정하시고 받으시며 기뻐하시는 믿음에 있어서 참으로 행함의 부분이 생각 이상으로 중요하고 필수적이며 핵심적인 것이 아닐 수 없다는 사실을 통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돈벌이 등의 의도로 믿음이 없이 또는 범죄를 은폐하거나 범죄 악용하기 위해 교회에 오고 사람들을 속이면서 입술로만 믿는다고 얼마든지 고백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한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대상들 등과 같이 독사의 새끼라고까지 불릴 정도의 외식과 위선의 거짓 믿음도 있을 수 있는 것이며, 게다가 믿음의 공동체에는 함께 있으나 구원과 별 관계없는 곧 알고 보면 가라지 신앙도 있는 것이고, 심지어는 사탄이 광명한 천사의 모양새로 악용하는 사례도도 적잖이 있을 수 있는 것이기에 믿음에 있어 행함의 부분은 많이 중요하고 사실 원론적으로는 따로 분리할 수 있는 사안 자체가 아닌 것이며, 아래 본문에서 같이 따지고 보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까지 할 수 있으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제대로 된 믿음인 것은 맞지만 아직 행함이 잘 드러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어린 신앙이거나 실제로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은 맞지만 부족과 허물과 실수투성이의 연약한 신앙이거나 인간 세상적으로 볼 때 믿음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의 겨자씨 정도의 신앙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을 것인데, 세상 그에 있어서는 다른 사람들 아무도 몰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정확하게 다 아시는 것이며, 특히 시간과 공간들, 상황과 형편들, 시점과 기회들, 제한과 한계들 등에 따라 그러한 믿음이 곧 행함과 관련해서 제대로 확인하기 힘들거나 표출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되거나 안 되었다고 해도 특히 처음에 믿음에 있어야말로 대체로 행함의 부분을 잘 확인하기 힘들 수 있고 아직 시간과 상황과 여건들 등이 같이 얻을 수밖에 없는 시점일 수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러한 모든 면들을 초월해서 그 중심을 보시는 것이고, 시간과 한계와 불가능들까지 뛰어넘어 어떤 식으로든 행함의 부분까지 모르실 수 없는 것이며 우리 인생들의 이성과 상식과 제한들은 어떻게든 감안하시는 것이고 세상 잘 통찰해보면 원론적으로는 창세전부터 다 하시고 뜻하시며 계획하시고 예정하시며 인도하시고 계획하신 부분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어쨌든 분명한 것은 믿음의 세계에 있어서 모든 믿음의 일들에 있어서 그리고 그로 인한 생생 강렬한 하느님과 구원 일들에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제대로 된 믿음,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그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도 얼마만큼 간에 행함과 별개일 수 없는 것이며 정확하게 말하면 겨자씨만큼이든지 금강산과 같은 정도든지 간에 어쨌든 말씀대로의 행함인 것인데 그렇다고 쉽거나 인간 세상적 힘으로 온전히 가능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으로 특히 아래 본문에서 같은 야고보서의 주대상들과 같이 이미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악한 세상 같은 험악한 세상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하루하루 살아감에 있어서 행함까지 고려된 진정하고 제대로 된 믿음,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이 됨에 있어 반드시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람이 있죠. 마찬가지 하나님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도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특히 사도 바울같이 순간순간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참회하면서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야 제대로 제약들, 악한 세력들, 온갖 유혹과 시험들과 싸울 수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것이며 혹 범하게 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참회하며 돌이킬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무엇보다 가장 최우선으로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사모하고 가까이 밀고 얻으리 묵상하고 증거하며 실제로 어떤 식으로 얼마만큼인지 간에 능행할 수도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좁은 길을 가고 십자가길을 가며 그 어떤 시련과 손해와 박해도 심지어 목숨과 위태해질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정말 철저하게 실천할 수 있는 견고하고 장성하며 강한 군사 같은 믿음까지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 66운동은 스바냐 파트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라는 제목의 내용 제 개수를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거나 또는 함께하고 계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함께하고 계심을 망각하는 자들은 근본적으로 불안하거나 두렵게 되기가 쉽고 수시로 남에게 책임을 돌리거나 습관처럼 원망하게 되며 작은 일에도 짜증내거나 스스로 버겁게 만들곤 하고 종종 사람 눈치를 보거나 세상의 것들에 집착하게 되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권력자들에게 아부하거나 또는 아예 세상 자체가 심히 두려워지곤 하며 특히 위기나 절망적인 상황이 생길 때면 쉽게 넘어지거나 포기하거나 심지어는 이성을 잃게 되거나 여기저기를 찌르는 가시가 되기도 합니다. 조금 더 세부적이면서 다른 측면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이거나 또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자녀이기는 하나 탕자와 같이 하나님과 멀어져 마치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처럼 된 인생들 또한 비슷한 것인데 어쨌든 하나님이 아닌 어둠에 빠진 인생들마다 갈수록 더 탐욕에 빠지기 쉽고 음행에 자주 흔들리곤 하며 세속과 깊이 벗하게 되고 온갖 불신앙대에 빠지며 분별이 어두워지고 혼잡에 빠지며 쉽게 낙심하고 절망하며 함부로 정죄하고 불평하고 나며 무엇보다 기도와 말씀과 참회의 몸부림과 능력들은 그는 갈수록 더 사람과 세상의 수단과 방법과 욕구들을 찾다가 더욱 힘들어지고 꼬이게 되며 그러면서 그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수렁에 빠뜨리기도 하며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도구나 축복의 통로가 아닌 종종 사탄의 도구나 제약의 누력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께 친밀하게 함께 하시는 자들, 진정 기뻐 역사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들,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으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나 책임을 미루고 어떤 식으로든 정죄하는 것 자체가 쉬울 수 없는 자들인 것이고, 참으로 그 어떠한 사람들이나 상황들이나 문제들 둘러싸인다고 해도 심지어 절망의 광풍도 위태한 홍수들 속에 빠진다 하더라도 특히 자신의 모든 약함과 허물과 한계들 속에서야말로 더더욱 말씀 기도와 참회를 무기 삼고 치열해지는 살아있는 신앙이 됨과 함께 더 강건해지고 오히려 위기와 사망의 권세들 속에서도 마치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자같이 더욱 강인해지며 진정 독수리 날개 활짝 펴고 하늘을 솟아오르듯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조금 더 어렵거나 복잡할 수 없는 것은 온 세상이 모든 인생들 그 어떤 문제들도 그 누구보다 그러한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서의 모든 그들 하나하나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일 뿐 아니라 그러한 모든 문제와 상황들보다 하나님께 더 크시며 실상 그 삶의 자리와 일육사 현장들 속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힘과 역사들이 상상 이상으로 더 생생하고 놀라우며 더욱 섬세하고 실체적인 것들이기 때문인 것이고, 실상 바로 그러한 하나님께서 다른 그 누구보다 그렇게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 곧 말씀의 신앙으로 깨어있는 믿음들을 전적으로 지키시고 책임지시며 세상에 주지 못할 하늘의 힘과 은혜들 생생히 부어주시고 앞서가시어 예비하시고 어떤 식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성이 되게 하시는 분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온 세상과 전 인류, 과거, 현재, 미래 등 모든 시간 공간도 보다 더 크시고 온유가 더 크시며 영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이면서 구원자시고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 접전등과 위치의 역할을 구주로 그 목숨값으로 십자가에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아끼지 않으신과 함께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고 다 세지도 못하며 상상도 다 못하고 심지어 세상 끝날과 영생 이르기까지 모든 죄와 문제들, 사탄 군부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이 있어 모든 대속과 대신들, 나음과 병들, 성육전들 등과 같은 구원일들을 위한 모든 각과 대가들을 온전히 다 치르시고 필요한 것 하나하나에 있어서 대신 모두 지불하시면서 시도와 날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것이며, 그 누구보다 오늘 나에게서의 모든 죄와 문제들, 연약과 낭망들, 사망과 심판들, 그리고 그에 있어서의 모든 상황과 나음들, 치료와 응답들, 생명과 승리들, 더 나아 세상 끝날 시를 몸으로 부활하고 영원한 나라 영원하심에 이르기까지 모든 구원을 대략 2000년의 시간과 공간들 넘어 바로 나에게야말로 다 이루신 것이고 믿음과 함께 참여해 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러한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이라는 구원일도 하나하나마다 모든 축복과 통치 섭리하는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앞에서 경험케 하시고 성취해 나가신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직접 현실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의 처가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께 정말 구주 예수님과 함께 역사하시고 그 이름 가운데 예비되시며 진정 구주 예수를 믿는 자들과 함께 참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의 기도와 함께 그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 다 이루신 모든 구원의 일들, 세상 하나님 앞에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모든 약속 말씀들을 시공을 초월해서 전진한 하나님으로 정말 실체화되게 하시고 경험이 되시게 하시며 모두 나타나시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근원적으로는 그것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삼위일체라는 그 존재와 개념상 모든 시대와 나라들, 시간, 공간들을 넘어 잠시라도 분리별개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하시며 끝까지 완벽하게 좋아하되 완전하지 한 말씀들의 믿음과 함께 꼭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 그 자체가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만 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그 누구보다 살아있는 말씀의 사람들과 함께 기뻐 역사하시면서 말씀도 다 이루시고 경험케 하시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 섭리 안에서 직접적 본질적으로는 죄악들로 인해 심판들이 합당하고 실제로 진멸케 된 남유다의 대다수의 불신앙의 백성들이 아닌 그 가운데서 남은 자, 특히 말씀의 신앙으로 돌이키고 훈련되고 연단되며 단련됨과 함께 바빌론 땅의 포로에서 예루살렘 귀향케 된 자들을 위해서 오직 말씀의 신앙으로 제대로 자복하고 돌이키며 회복 새롭게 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약속과 계시인 것이고, 세상 더 나아가 더욱 근본적으로 실질적인 의미에서는 창세부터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약속과 섭리 안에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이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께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고생때 보이시고 안내하여 연기되시게 하신 다양한 형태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상들 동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오늘 우리들처럼 오신 메시아 믿음에 의지하고 있든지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하며 십자가 목숨값 대속가 되신 나온과 평의 값들에 직결된 것일 뿐 아니라 직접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이란 시공을 넘는 전전한 하나님의 힘으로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것이 되며 총벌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뀌게 되는 등과 같이 성령님으로 인쳐진 자들, 특히 오늘 이 시간 더 이상 예상같이 죄와 세속과 종교 등으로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니라 그러한 사실과 약속들을 알고 믿음에 사모하고 의지하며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하나님 말씀과 함께 살아있는 믿음으로 몸부림치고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들, 그 누구보다 바로 오늘 이러한 말씀과 함께 믿음으로 결단해야 하는 나 자신을 위한 약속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면서도 현실적으로는 직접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 오직 믿음으로 진정 말씀의 일정, 말씀의 믿음의 그릇대로의 말씀에 있는 성령님에 의해 실제 누릴 수 있는 것으로 세상 그에 있어서의 생생한 강렬함들은 원론적으로 하나님의 창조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오늘 내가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곧 그 예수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속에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이란 한 힘과 은혜를 덧입어 얼마나 죄악들에서 곧 세속, 소견, 탐심, 우상, 음행, 미움, 거짓 등을 싸울 수 있느냐와 뿐만 아니라 호프만 죄악들은 속히 자복하며 돌이키고 벗어나면서 동시에 어느 정도까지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 실천하며 증거한 등같이 갈수록 더 기도와 찬미, 경건, 경배, 섬김, 나눔, 용서, 헌신 등으로 살고 몸부림친 믿음인가와 직결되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다른 그 무엇보다 바로 그러한 믿음의 몸부림들이나 일정들의 모양과 정도와 강도에 따라 하나님 앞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하에서 그러한 하늘의 힘과 은혜와 구원일들의 생생한 강렬함과 풍성함들이 결코 별개일 수 없는 것이고 사실 생각에서는 전적으로 직결되어 있는 것이며 그렇게 예수님께서도 다름 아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셨을 뿐 아니라 심지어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 이사하는 명하 여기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라고까지 하셨을 정도였던 것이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린 진짜 그러한 믿음이란 것은 다름 아니라 말씀이 하나님 말씀대로 믿고 사모하며 말씀과 함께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법 곧 말씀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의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영생에 이르기까지 말씀 그대로 누리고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으로 본질적으로 하나부터 끝까지 모두 말씀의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스바냐 3장 17절 말씀. 아멘. 이상 도만점 페이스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센터 설교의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사람 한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바치와 세속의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 날마다 넘치고 축복합니다. 더나 이사가 가기 전 온세 열방 곳곳에 영적 각종 복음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고 의지하고 갈망합니다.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충만하고 생생하고 강렬하게 해 주셔서 마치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이 아니라 살아있고 깨어있는 신앙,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말씀의 신앙으로 더욱더 치열하고 뜨거워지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라는 놀란 역사들, 그런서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능력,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얼마나 놀랍고 강렬하며 풍성한 것인지 경험할 수 있도록, 날마다 순간마다 경험하게 될 수 있도록 그러한 믿음들이 온상 천상 여기저기 일어나고 그 하나하나마다 영적 가서 복음의 불길이 되고 제2 종교개혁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기를 소원하며 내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그고자 모든 질병들, 제약들, 문제들, 제약 음백을 예수님 이름으로 끊어다, 물러가다, 치료다, 정결케 되라, 낫게 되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온갖 기적으로 가득하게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